네, 안녕하세요. 7월 26일 구르가온 임마누엘교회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백성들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늘 나누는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열고자 합니다. 주님, 저희들에게 말씀을 깨닫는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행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함께 나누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8장 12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이사야 48장 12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제가 본문을 읽을 테니 여러분들도 눈으로 함께 읽어주십시오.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그 일들을 알게 하였느냐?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비밀이 말하지 아니하였나니 그것들이 있을 때부터 내가 거기 있었노라 하셨느니라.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 나와 그의 영을 보내셨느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해석하는데 조금 이렇게 어려움을 많은 그런 해석자들이 어려움을 이렇게 좀 가지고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무슨 내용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12절입니다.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네, 야곱을 부르셨고 또 이스라엘에게 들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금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이사야서의 이 후반부의 내용을 이제 봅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 있는데 그들에게 이제 구원의 소식이 있다는 것을 이제 알려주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누구냐면 바로 너희들이 알고 있는 바로 너희들이 그 하나님이야. 그래서 내가 처음이고 또 나는 마지막이다라는 표현을 하십니다. 이 표현은 이제 이사야서 앞쪽에서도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스스로 유일무이한 하나님이시라는 그런 표현을 하실 때 처음이요 마지막이라는 이제 표현을 하시죠. 13절입니다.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심을 말씀하시면서 자신의 존재를 이제 위엄을 이제 알려주십니다.
14절입니다. 너희는 다 모여들으라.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이 일들을 알게 하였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나 너희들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이야. 너희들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지만 나 바로 너희들이 섬기는 그 하나님이야 라고 하나님께서 내가 세상을 지은 창조주야 라고 말씀하신 후에 하나님께서 너희들 다 내 말 들어봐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사랑하는, 내가 어떤 그런 기뻐하는 그런 자를 갖다가 뜻을 따라서 바벨론에 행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바벨론에 지금 포로로 잡혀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들은 이제 나라가 망했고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여호와의 신앙도 이제 더 이상 없어진 것 같았죠. 하지만 바벨론에 이제 어떤 일을 행하겠다라고 하셨고요. 그래서 사랑하는 자를 불렀는데 그 자가 그 팔이 그의 힘으로 이제 갈대아인들에게 임할 것이라 라고 말합니다. 갈대아는 이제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유브라데스 티그리스 강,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이 지류, 강의 지류의 이제 하류 부분을 큰 넓은 땅을 이제 갈대아라고 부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바벨론으로 잡혀가 있는 그 지역의 그 광범위한 어떤 그런 지역을 통칭하는 지명이 바로 이제 갈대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사랑하는 자를 통해서 이제 힘을 발휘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 중에 누가 이 일들을 알게 하였느냐라고 하면서 이 일들은 아무도 알고 있지 못해. 바로 나만이 너희들에게 지금 설명해 주는 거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일을 행하실 분이 바로 하나님 자신이심을 이제 밝히시는 것이죠. 15절입니다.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라고 합니다. 그래서 본문에서도, 히브리어 원문에서도 이제 나를 반복해서 말씀하시면서 아주 강조하십니다. 바로 내가 이 일들을 행한 너희의 신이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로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사랑하는 그 존재를 내가 불렀고 내가 이끌어들였고 내가 그가 성공할 수 있도록 잘 되도록 내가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사랑하는 자가. 그래서 이제 이 내용 갈대아인들에게 임할 것이고 바벨론에게 행하겠다라고 하신 것으로 보아서 1차적으로 일단 그 사랑하는 자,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 자는 고레스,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 대왕으로 이제 보입니다. 계속 16절을 보겠습니다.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비밀이 말하지 아니하였나니 그것이 있을 때부터 내가 거기에 있었노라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를 부르셔서, 그러니까는 고레스를 부르셔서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하실 것을 내가 처음부터 다 알고 있었고 그렇게 하고 있는 거야 라고, 처음부터 내가 비밀로 말하지 않았잖아. 내가 여러 번 너희들에게 얘기해 줬잖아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신명기에 부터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에 모세가 이제 마지막에 너희들 결국은 그런데 하나님 율법 안 지키고 하나님 말씀 안 따라서 하나님 배반하고 너희들 포로로 잡혀갈 거야 라는 예언이 있거든요. 내가 처음부터 다 너희들 얘기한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러면서 이제 그런데 이제 맨 마지막에 이제 시점이 바뀌면서 특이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 나와 그의 영을 보내셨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약간 해석이 곤란합니다. 갑자기 시점이 바뀌거든요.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라고 해서 지금까지의 화자가 계속 하나님이셨어요. 예, 나라고 말씀하시는 게 나는 처음부터 마지막인 그 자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창조주인 하나님을 말씀하셨는데 갑자기 주 여호와께서라고 해서 하고 그 다음에 나와 그의 영을 보내셨느니라고 해서 여기에서 나는 바로 앞에 주 여호와께서라고 말한 것으로 봐서 하나님이 아니시죠. 그래서 어떤 새로운 존재가 나와 그의 영을 보내셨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갑자기 하나님께서 나라고 하시면서 말씀하시다가 나라는 존재가 다른 존재가 등장하면서 이 절이 맞춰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본문이 1단락이 되어집니다. 딱 이렇게 끊겨요. 네. 그래가지고 여기 이 나가 누굴까? 근데 이 사람이 이 나가 고레스라고 보기에는 조금 이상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누굴까인데 이거는 이중적인, 우리 성경의 예언을 보면은 예언이 이중적으로 되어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게 무엇이냐면 첫 번째 예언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의 역사에 일어날 그런 예언으로서 1차 예언이죠. 그런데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이루어질 그 예언조차도, 이 예언조차도 이중적으로 그 예언조차도 하나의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인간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드라마처럼 비유로 보여주신 예언인데 그 이면에 담겨있는 그 예언의 실체는 바로 신약시대의 우리 성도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역사적으로 봤을 때는 그 고대에 있었던 그 이스라엘의 역사가 나랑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을까? 왜 성경이 그 많은 이스라엘 역사를 설명하고 있을까? 라고 하는데 그 역사 자체는 바로 신약시대의 교회이기도 하지만 더 구체적으로 초점을 맞추면 야곱의 바꾼 이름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민족이기 전에 한 개인의 이름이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구원으로 이끌어 가시는 그 한 존재의 이름이었죠. 한 사람의 이름이었죠. 그것이 바로 지금에 살고 있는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 대한 거대한 비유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이제 섬기고 기쁨으로 이제 하나님과 계약을 맺으면서 하나님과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로 이렇게 뜨거운 그런 감정과 회심과 회개의 눈물을 흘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가는 그런 우리가 이제 신앙을 시작하고 출발하지 않았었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어기지 못해서 멸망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의 그런 소욕을 이기지 못하는 그런 어떤 죄된 그런 본성들에 의한 실패들을 우리도 많이 경험을 하고 왔죠. 남들에게 말하기 부끄러우니까 우리끼리만 알고 있는 비밀로 우리는 그런 실패들을 겪고 왔습니다. 그게 없다라고 합리화시키는 것이 어떻게 보면 바리새인이겠죠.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이 죄된 본성을 이 삶을 통해서 경험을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라는 비참한 존재를 깨닫게 됐을 때 하나님께서 불러내시는 거죠. 나를 사랑하는 자라고 불렀는데 이 본문 가운데서는 이 바벨론 포로에서 회복해야 될 이스라엘의 역사적인 관점에서, 이 민족의 관점에서 봤었을 때에는 고레스 대왕이 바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 부르신 거지만, 이것은 이 예언의 2차적인 이면에 있는 그 실체, 그거 이스라엘 역사와 고레스조차도 예표였던 것이죠. 이차적인 실체는 바로 예수님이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자라고 부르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개인을 갖다가 하나하나 이렇게 부르시고 우리를 갖다가 그 포로된 것, 죄에서 우리가 죄로 종살이하던 이집트에서 탈출을 시켜주셨는데 우리가 스스로 멸망의 길로 따라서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 버렸어요. 그런 거기서 건져주시는 분이 바로 그 고레스로 예표되는 바로 예수님이신 거죠. 우리가 그렇게 이제 구원을 받은 것이죠. 그래서 맨 마지막 절에서 나와 라고 하면서 어마어마한 이런 이제 예언이 여기 들어있는 겁니다. 맨 마지막에 16절 마지막 후반부에 있는 갑자기 시점이 바뀌면서 하나님이 아니시고 누가 바로 스스로를 나라고 하실까? 라고 했을 때 이것을 고레스가 아니고 바로 예수님께서, 나와 그의 영, 그 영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나를 보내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우리를 갖다가 구원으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놀라운 그 거듭남의 신비, 비밀을 감추고 있는, 그래서 감추고 있는 본문이 바로 가지고 있는 본문이 이사야 오늘 읽은 48장 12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도 거듭남을 이제 거듭남이라는 게 이제 제자들도 예수님을 따르고 나자마자 이렇게 거듭나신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 승천하신 후에 성령을 보내주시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이 곧 거듭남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우리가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충성스럽게 열심히 율법을 지켜보면서 어떻게 신앙을 열심히 하려고 나아가는 지만 우리의 죄된 본성이 세상에 그 찌들어버린 이 본성 가운데 우린 끊임없이 충돌이 일어나죠. 예.
거기서 이제 우리의 어떤 이제 연약함들을 갖다가 우리가 보게 되고, 그 안에서 우리가 자, 우리의 무능함을 경험했을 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듯이 그 하나님 앞에 인정했을 때, 나의 죄인됨을 인정했을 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내주하시는 성령을 통해서 이제 이끌어 가시, 인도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율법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게 해주시고, 그리고 죄가 과연 무엇인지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죠. 그리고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이제 그런 이제 거듭난 신자가 된 이후에 그것에 순종하느냐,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설명해 주시고 양심으로 이끌어 가시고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성령님의 지도에 인도하심에 순종하느냐, 적절히 타협하느냐, 아니면 외면하느냐, 이게 삶으로 통해서 우리가 이제 꾸역꾸역 삶들을 갖다가 채워나가는 것이죠. 네. 오늘 하루 적절히 타협하지도 말고, 그 다음에 외면하지도 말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그런 음성에 순종하며, 그래서 말씀, 우리가 여태까지 배운 그 말씀을 성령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여러 가지 그런 현상 가운데서 깨닫게 해주실 때 우리가 바른 선택과 결정과 그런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나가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찬송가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205장입니다. 찬송가 205장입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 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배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침에 이슬 방울 시 사라짐 같이 내 기억 부족하여 늘 잊기 쉬우니 잘 알아듣기 쉽게 늘 말해 주시오. 날 구속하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주 예수 나를 위해 이 세상 오셔서 날 구속하신 은혜 말하여 주시오. 나 같은 사람 위해 주 보혈을 흘렸네. 이 복스러운 말씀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세상 헛된 영화 날 미혹할 때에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천국의 빛난 영광 내 눈에 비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멘. 네. 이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오늘 이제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 거듭남의 신비를 간직한 자가 되기를 주님께서 내 좋은 것으로 내 자녀들에게 주지 않겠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령을 구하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거듭난 신비를 가진 자, 오늘 본문처럼 주님께서 나와 내 영을 보내셨다라고 말씀하신 그 비밀을 간직한 자가 될 수 있기를, 또 그렇게 내주하시는 그 거듭난 여러분 이제 성도분들은 내주하시는 성령의 그런 지도에 온전히 인도하시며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오늘 하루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믿음의 결단과 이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요청 구하며 이렇게 나아가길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번 주에 이제 인도로 복귀하는 그런 우리 교회 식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출입국 절차가 코로나 때문에 여러 가지 좀 더 복잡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잘 그런 절차들 잘 이제 한국에서 마무리하고 준비 잘해서 안전하고 건강하게 이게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인도로 복귀하는 우리 식구들을 위해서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나가시는 놀라운 그런 거듭남의 비밀을 오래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숨겨두시고 그 역사를 밝히 설명하시며 우리에게 알려주신 오늘의 본문 말씀을 보았습니다. 그 거듭남의 신비를 간직한 자가 되길 원합니다. 주의 역사를 우리 구르가온 임마누엘교회 모든 성도들의 하나하나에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바라는 것은 우리 거듭난 믿음의 진보를 이룬 그런 성도들을 그래서 오늘 하루 내주하시는 우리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한 걸음 한 걸음 성령의 귀한 열매들을 결실하는 오늘 하루 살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에게 믿음과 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바라는 것은 우리 구르가온 임마누엘교회 식구들 가운데 한국에서 이제 여름방학 일정을 보낸 우리 식구들이 있습니다. 인도로 돌아가는 그런 복귀 절차 가운데 여러 가지 그런 복잡한 그런 서류, 또한 여러 가지 그런 준비해야 될 내용들이 있다면 빠트림 없이 잘 마무리해서 인도로 복귀 건강하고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모든 오가는 발걸음 손길 주님께서 안전하고 지켜주실 것이기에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